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 패로 살면 성공이 되겠습니다. 패로 사는 수순, 어떤 수순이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단수 치는 수는 잡으러 가겠죠? 여기를 이때 끊어도 잡고, 여기를 두면 이게 따지면은 이렇게 해서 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패가 됩니다. 이거는. 하지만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둬서 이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쪽에서 패를 아예 아무 일도 없죠? 흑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수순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여기서 여기를 먼저 두는 게 아니라 먼저 일단 끊어야 됩니다. 뭐 빼도 박도 못하죠. 이거 잡아야죠. 이래 놓고 여기를 젖힙니다. 아까는 이쪽을 놔서 흑이 죽었지만 지금은 이쪽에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여기를 둬서 들어올 수가 없죠. 세 점으로 잡히면 삽니다. 그래서 지금 백은 젖혔을 때 이을 수도 없고요. 이거 따야 됩니다. 이때 젖히면은 요 패가 됩니다. 여기서 팻감이 없다고 이쪽을 이으면은 이거는 이렇게 나서 살게 되죠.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백은 그러면 이쪽을 들어가는 수는 두 점을 단수쳐서 이 두 점을 선수로 따면은 살게 됩니다. 이 팻감이 지금 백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선수로 따서 살게 되죠. 그래서 자, 지금 수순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끊어 놓은 다음에 여기를 젖힙니다. 여기를 두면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서 살고요. 따면은 이렇게 젖혀서 패를 만들어서 살게 됩니다. 이 패를 백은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패가 돼서 흑이 패로 사는 형태가 되겠습니다.